Call me sometime I won't right time.
그만해.
그런 의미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참 애들이 특히 좀 보면은 마음 아파하고 이런 거 보면 좀 그래요. 왜? 나는 남자인데 그런 건 안 느끼는데.
저 왔어요 여러분. 나의 아지트에 입장했습니다. 이제 일단 큰 틀은 손님이 정합니다. 코스는 제주도를 대 구간으로 나눠서 동부로 가냐, 서부로 가냐, 남부로 가냐 이렇게 해서 나눠서 그 안에서 이제 가고 싶은 여행지를 몇 개를 선택을 하면 그거에 맞게끔 제가 코스를 짭니다. 비용은 솔직히 그렇게 비싼 비용은 아니에요. 택시비보다 싸고.
진짜?
렌트 렌트 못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.
그게 중요하지.
휴가 나왔어요.
아 진짜?
네. 저는 한 4개월, 19개월. 전역하고 한번 바디빌딩 대회 준비하려고. 아, 취미로 할 거예요. 전역하고는 갈 회사가 있어서.
이렇게 이쁜데 왜 소개팅 어플을.
주인공이. 아 진짜? 그런 친구 진짜?
진짜 너무 이뻐요. 이 여자 어때? 이렇게 물어보면 얘가? 이러고 얘가 소개팅 어플을 쓴다고? 자신감이 없는 사람은 매력이 없어 보인다고.
없어 보인다?
너무 클로즈업 한 거 아니야?
이렇게 해도
제비더블유의 <laughs> 차상진 기타 쳐준 재훈이랑 <laughs> 앨범 제목 This Moment, 타이틀곡 바로 지금과 Hero 더블 타이틀곡을 냈어요.
재은이에요. 앨범을 내느라 늙어버렸어요.
백수 나는 하는 것도 없어. 대학 가란 말에 나는 싫어. 이젠 일어나기도
난 귀찮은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. 남매.
안 된다고요? <laughs> 아, 뭐 하는 건데요 지금? 아직 이거 벗어야 돼 이러면. 아, 지금 벗어도 이상한데. 아.
You having fun when you having fun.
마이크 여기 있잖아.
How do we know? Yeah. Ooh, yeah. Find some time.
To do something.
너무 높게 잡은 거 아니야? 여기서 되게 낮은데?
I find some time to do something.
그렇지.
Find some time. Find some time. Oh, yeah. For I'm gonna you.
야, 낮은데 왜 넌 높게 부르려고 그래?
For I'm gonna you.
<laughs> 여기 낮잖아.
For I'm gonna new best friend.
아, 평소에 되는데 취해가지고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Find some time. Find some time to do something. Find some time. Woo. Ooh, no, no, yeah.
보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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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rious serious serious
쉬지 말라니까. Me, call me sometime, I won't. Call me sometime, I won't.
그만해, 그만해. 아, 취했다고 그런 거 아니야?